안녕하세요. ArtiG-drawing입니다. 벌써 어느새 새해 첫 주를 보내고 있는데요. 새해 첫 영상은 에버그린 콘텐츠 디자인에 대한 영상입니다. 지난 크리스마스 전까지는 당연히 <laughs> 크리스마스 디자인을 고민하느라 정신없이 달려왔는데요. 한 해의 가장 큰 holiday를 지나고 보니까 그 이후에는 무엇을 그려야 되나 다시 또 고민이 되더라고요. 팬데믹으로 인한 lockdown이 풀리고 맞은 크리스마스이다 보니 여기저기 모임도 많았고 코로나 이전으로 돌아간 듯한 분위기 속에서 정신없이 2, 3주를 <laughs> 놀고 와보니 아직 후유증이 남아있는 상태이기도 하고요. 여러분들도 바쁜 연말 보내셨죠? 어쨌든 슬슬 다시 새로운 디자인, 새해 디자인 업로드 계획을 세워야 할 때가 되었네요. 저는 개인적으로 새해에는 에버그린 컨텐츠 디자인을 더 올려보려고 해요. 에버그린 컨텐츠에 대해서 들어보셨나요? 단어에서 떠올릴 수 있듯이 푸르른 나무처럼 시간이 지나도 유용성이 있는 콘텐츠를 일컫는데요. 지식 콘텐츠, 교육, 요리, DIY 같이 언제나 많은 사람들이 관심을 가질 만한 주제를 생각해 보시면 될 거예요. 반대로 연예인 관련 이슈라든지 유행에 민감한 콘텐츠들은 단시간에 빠른 조회수를 불러올지는 몰라도 관심이 사라지면 금방 열기가 식을 수 있는 그런 단점이 있겠죠. 그러니까 블랙핑크 제니는 대세 컨텐츠일 수는 있겠지만 영원할 수는 없고 에버그린 컨텐츠에 속하지는 않겠죠. POD 디자인에서도 비슷하게 적용이 될 거고요. 특별한 holiday가 아니더라도 평소에 좀 더 많은 사람들이 조회를 하고 그래서 트래픽을 불러올 만한 새해에 레드버블 판매에 도움이 될 만한 7가지 주제를 제안해 보려고 합니다.
또 한 가지 에버그린 디자인의 장점이라면 늘 트렌디한 디자인, 키워드, 태그, 스트레스에서 살짝 벗어날 수 있는 대안이 될 수도 있을 거예요. 7가지 주제 중에서도 여러분들이 더 관심 있는 주제를 중심으로 계획해서 꾸준하게 디자인 올려보세요. 지금부터 7가지 주제 살펴볼게요. 첫 번째는 뮤직, 음악입니다. 기타와 동물 디자인이라든지 악기 디자인 등도 많이 볼 수 있는데요. 반드시 저작권 등을 체크하셔야 돼요. 밴드 로고라든지 노래 가사 등 주의하셔야 되고요. 두 번째는 스포츠, 계절과 스포츠 시즌을 고려할 수 있겠죠. 세 번째는 직업이나 취미에 관련한 디자인입니다. 예를 들어서 할로윈 호박 따기 팀 티셔츠 같은 구체적인 디자인도 트렌드로 올라오는 것을 볼 수 있었고요. 간호사, 교사, 농부, 프로그래머 이런 식으로 구체적인 직업 관련 디자인과 요가, 낚시, 캠핑 등 취미 분야의 주제, 그런 주제에 관한 조회도 많이 되더라고요. 네 번째 에버그린 디자인은 음식입니다. 피자, 커피 관련한 디자인이 자주 등장하고요. 일본 음식, 스시도 인기 있어요. 그리고 다섯 번째는 특히 빼놓을 수 없는 1년 내내 디자인이 올라온다고 할 수 있는 동물이에요. 그리고 전설의 동물도 포함시킬게요. 개와 고양이, 그리고 판타지 장르라고 볼 수 있는 요정, 유니콘, 공룡, 용 이런 전설의 동물은 어린이 옷 수요도 많으니까 인기가 있고요. 여섯 번째는 스페이스, 우주, 해, 달, 행성 등의 주제를 이용해서 멋진 디자인 계획을 해볼 수 있겠고요. 마지막으로 패턴 디자인입니다. 꽃이나 동물 등 다양한 디자인의 반복으로 스티커는 물론 샤워 커튼이라든지 침대 커버 등 커다란 사이즈가 큰 디자인도 커버할 수 있는 멋진 디자인을 고려해 보세요.
POD 디자인, 특히 레드버블에 적합한 에버그린 디자인으로 정리해본 7가지 주제들 중에서 어떤 주제에 특히 관심이 있으신가요? 관심 있는 주제로 계속적으로 그림을 올리다 보면 좀 더 프로페셔널한 결과의 디자인은 물론이고요. 자신의 그림 스타일도 찾게 될 수 있을 것 같거든요. 디자인도 또 판매도 더 나은 결과를 성취하시는 새해 만들어 가시길 바라면서 새해에도 참신한 컨텐츠 아이디어로 뵐 수 있도록 노력할게요. 다음 영상에서 다시 만나요. 안녕.